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에스겔 삼십육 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 삼십육 장에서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두 절의 말씀을 가지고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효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말씀인 에스겔 삼십육 장은 여러 가지 구조가 참 단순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중반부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이스라엘을 힘들게 했던 주변 나라들에 대해서는 패망을 선언하시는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죠. 이어지는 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그 이유, 하나님께서 주변 나라들은 패망시키시고 이스라엘은 회복시키시는 이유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회복한다라는 내용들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십칠 절과 팔 절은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데요. 삼십육 장 전반적으로 보고 문맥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로 인해서 여러 많은 땅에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함, 그들의 추악함, 죄악됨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 가운데에 더러워지고 부끄럽게 되고 수치스럽게 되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때가 차고 하나님께서 그 땅들을 회복시키시고 그 백성들, 그 더러웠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로 정결케 하셔서 회복시키겠다라는 말씀이 오늘 이 삼십육 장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면 더러워진 그 하나님의 이름, 땅에 떨어진 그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 스스로가 거룩하게 하고 다시 세우기 위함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조금 위에 있는 삼십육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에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문맥을 읽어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것인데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너희들 때문에가 아니라 너희들은 부끄러워하고 한탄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먼저 줍니다. 회복과 구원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나 그런 할 수 있는 게 없는 무기력한 그 자들을 위해서 내가 너희들을 회복시키고 그 땅과 백성들 모두 내가 다시 구원할 것이다, 회복시킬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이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회복의 주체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의 그 이름을 위해서 자신의 이름을 걸고 그 거룩함을 위해 내가 일할 것이다, 내가 반전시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런 문맥 속에 주어지는 오늘 본문이 바로 삼십칠 절입니다. 제가 삼십칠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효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무슨 말일까요? 백성들이 양떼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다. 이전의 문맥처럼 하나님께서 황폐된 땅 가운데 경작이 되도록 그 땅에 양떼처럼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는데요. 그 전제 조건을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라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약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것이고 황폐한 그 땅이 다시 사람이 사는 땅으로, 경작되는 땅으로 바뀔 거라고 말씀하셨던 이 하나님의 회복 약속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가 간구해야, 너희가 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실까요? 때로 우리가 이걸 잘못 해석하면 백성들을 귀찮게 하시고 또한 대가를 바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착각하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간구를 원하시는 이유가 있지요. 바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바른 관계를 정립하기 위함 때문입니다.
얘들아, 내가 너희 아버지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 된단다. 이런 관계적인 부분을 명확하게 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 하나님 말씀, 이미 예비해 두신 그 선물을 기도와 간구라는 방법을 통해서 주고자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한 가지 깨닫는 것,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바로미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진 자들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누릴 수 있는 자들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지 않은 자들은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없는, 그리고 그 복이 유효하지도 않은 것입니다. 성도라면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한 약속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 통로와 믿음의 증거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라는 방법, 그 통로를 통해서라는 것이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라고 마태복음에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그 약속, 그 선물을 우리에게 간구라는 방법, 기도라는 방법을 통해서 주고자 하신다라는 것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바른 관계를 정립하고 그것을 확신으로 드러내는 바로미터라는 것이 바로 기도와 간구라는 것이죠. 또 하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복을 누리는 비결이 또한 간구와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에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이 다 정해져 있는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이지만 하나님은 너희가 나에게 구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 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내게 구해야만, 너희가 간절함으로 호소해야만, 나를 아버지로 찾고 구하는 그 겸손의 태도가 있어야만 너희가 이런 하나님이 약속하신 회복과 구원이 있을 거라는 말씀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약속된 것을 기도 혹은 간구라는 방법을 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간구해야 하는 것이죠. 주어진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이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통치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나는 부족하기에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잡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처럼 기도하고 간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주기를 즐겨하시고 기뻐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예비된 축복도 기도라는, 간구라는 방법을 통해 주시는 분이심도 깨닫습니다. 우리와 바른 관계를 맺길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간구하는, 그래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마음껏 누리고 또 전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